안녕하세요, 부산아빠입니다. 오늘은 살아가면서 알아두면 언젠가 한 번쯤은 써먹을 살림 꿀팁들이니까 꼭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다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순간 접착제로 손가락이 붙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떼려고 힘을 주고 있는데 이거 다시 환생해도 안 떼질 만큼 제대로 붙었습니다. 이럴 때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아세톤을 부어주고 손가락을 비벼주면서 반대손으로 붙은 손가락을 천천히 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만 해줘도 1분이면 떨어집니다. 아, 그리고 아세톤이 피부에 닿으면 엄청나게 건조해지니까 꼭 보습을 해주십시오. 권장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이렇게 하면 고장난 지퍼를 고칠 수 있습니다. 볼일 보려고 옷 입고 자크 잠글락 하는데 이렇게 자크가 벌어져서 곤란할 때가 한 번씩 있죠. 아주 간단하게 지퍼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퍼 머리를 자세히 봐보시면 틈 사이가 하단부보다 더 벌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걸 롱루즈를 사용해서 벌어진 틈 사이를 좁혀주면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하단부랑 지퍼 틈 사이가 비슷해졌죠. 자, 다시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 기가 막히게 잠기죠. 깔끔합니다. 화장실 거울 녹으로 변색이 된 겁니다. 되돌릴 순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물을 뿌려주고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카드를 사용해서 쫙 밀어주고 마른 걸레로 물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벗겨내시면 이야, 훨씬 고급스러워졌죠. 이 방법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냉장고에 휴지를 넣으면 놀라운 효과가 생깁니다. 혹시 시청자분 집에 냉장고 여실 때 음식 냄새 때문에 불편할 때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휴지에 베이킹소다 적당량 놓고 위아래로 접어주고 양쪽을 한 번씩 더 접어줍니다. 다시 또 한 번씩 더 접고 마지막으로 고무줄로 튕겨주면 끝입니다. 이라고 구석탱이 놔둬도 되고 종이컵 안에 넣어서 놔둬도 됩니다. 이렇게 놔두시면 거짓말처럼 냉장고 속 공기가 아주 신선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싱크대가 막혔을 때 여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싱크대가 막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곳이 바로 이 S자 배관입니다. 여기 고정부를 풀어서 확인해 보시면 사진과 같이 음식물이나 이물질로 꽉 막힌 경우가 있으니까 가장 먼저 이곳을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칸 안 맞는 휴지 한 번이라도 보셨다면 꼭 보셔야 됩니다. 이런 휴지 쓸락하면 잘 풀리지도 않고 휴지 뗄 때 칸이 안 맞아서 진짜 빡시지 않습니다. 이런 휴지 3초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앞장과 뒷장을 분리시켜서 앞장을 한 바퀴 돌려주시면 다시 칸이 딱딱 맞는 휴지로 환생하게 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소화기 이거 몰랐다가 불났을 때 사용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집에 불이 났다. 뭐 어떡하시겠습니까? 맞습니다. 소화기를 가져와야겠죠. 이제 안전핀 뽑아야 되는데 와, 이 뭐고 이거 뭐 평소에 자세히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봉인줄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이거 성인 남자가 잡아당겨도 잘 안 끊어집니다. 이럴 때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 안전핀을 사정없이 돌리시면 쉽게 봉인줄을 끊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소화기 들고 안전핀 뽑으려고 하는데 와, 이것도 뭐고 안 뽑히노? 여기서 또 많이들 당황하십니다. 안전핀이 안 뽑힙니다. 이유는 진짜 어이없게도 빨리 불을 꺼야 한다는 생각에 나도 모르게 소화기를 움켜쥐고 있어서 안전핀이 물려가지고 빼고 싶어도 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급하더라도 소화기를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안전핀을 뽑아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겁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녹슬고 물때로 얼룩진 욕실 수전 원래대로 되살리기입니다. 알루미늄 호일을 적당량 뜯어서 뭉쳐주시고 치약을 짜서 그대로 문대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로 헹구고 물기를 닦아내면 거짓말처럼 새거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싱크대에서 썩은 내가 난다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하부장을 열어서 배수 호스를 따라가면 끝부분에 악취 방지 캡이 달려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하수구 냄새가 진동을 하니까 인터넷에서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 구멍입니다. 싱크대 안에 물이 가득 넘치는 걸 방지해주는 오버플로우라는 건데 이 나사를 풀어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런 이물질들로 인해서 냄새가 나는 건데 대야에 락스물을 풀어서 불려가지고 칫솔로 청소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배수구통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물이 배수되는 구멍을 휴지와 비닐을 사용해서 막고 과탄산소다를 뿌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청소해주시면 깔끔하게 청소가 됩니다. 이 세 가지 방법만 기억하시면 싱크대에서 하수구 냄새 나는 일은 절대 없을 거니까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문을 다 열 수 있습니다. 가끔 실수로 방문이 잠기거나 아이가 장난으로 문을 잠가서 곤란할 때가 한 번씩 있죠. 이럴 때 열쇠 없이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페트병 몸통을 잘라주시고 문틈 사이로 놓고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45도로 비스듬하게 꺾어주고 나서 살살 내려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문이 열립니다. 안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쓰레기 봉지에 쓰레기 양이 너무 많아서 보통 이렇게 안간힘을 다해서 묶다가 안되면 발로 차버리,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봉지 손잡이에 두 손가락을 걸고 교차해서 반대쪽 손잡이를 잡고 당겨줍니다. 그리고 반바퀴 비틀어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손잡이를 교차해서 당겨주면 봉지를 손쉽게 묶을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간단하죠. 흡착판 이렇게 붙이면 절대 안 떨어집니다. 욕실에 이런 큐방이라 불리는 흡착판 사용하실 텐데 잘 떨어져 가지고 불편할 때가 한 번씩 있죠. 이제 이렇게 보십시오. 드라이기랑 로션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 흡착판 붙이기 전에 뭐하죠? 맞습니다. 이거 해가지고 붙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유가 있는데 비슷한 원리입니다. 붙일 면과 흡착판에 드라이기로 열을 준 뒤에 붙이고 나서 찬바람으로 식혀주면 정말 견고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온도가 내려가면서 수축되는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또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로션을 조금 짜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펴발라주시면 공기가 들어갈 틈이 없어서 아주 강하게 붙어있게 됩니다. 줄자 끝에 달려있는 이 후크 덜렁거리지 않습니까? 모든 줄자가 원래 이런 겁니다. 이게 불량품이 아니라 보통 줄자를 사용할 때 이렇게 걸어서 길이를 재거나 아니면 밀어서 길이를 재지 않습니까? 이때 이 후크를 보시면 이 후크 두께 있지 않습니까? 이 두께를 보상해주기 위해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게 유격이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자세히 봐보시면 첫 시작하는 지점에 0mm가 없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5mm 지점인데 4, 3, 2, 1 시작점인 0mm가 잘려 있고 1mm부터 시작하잖아요. 자, 걸어서 측정하게 되면 여기 안쪽부터 측정이 돼서 안쪽 면이 0mm로 시작되는 거고, 밀어서 측정하게 되면 바깥면이 0mm로 시작되겠죠. 벌어져 있던 게 좁혀지면서 이 후크 두께 자체가 1mm로 쳐지는 거고요. 이해되셨죠? 이거 움직거린다고 불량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흔히 보이는 이렇게 생긴 택 다들 아시죠? 자세히 보시면 끝부분이 이렇게 자르지 않고서는 빠질 수 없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 정말 간단하게 해결 가능합니다. 이 꽃갈을 반대 방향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끝부분을 꽃갈에 거꾸로 꽂아 넣어버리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 가능합니다. 변기가 막혔을 때 단언컨대 이 방법이 최고입니다. 변기가 막혔는데 무슨 수를 써도 안 될 때가 한 번씩은 생깁니다. 그럴 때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청소수를 봉지로 싸매고 물을 내리면서 사정없이 쑤셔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게 하시다가 이거 되는 거 맞나 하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이거 속은 거 아니가 의심이 들 때쯤 딱 뚫립니다. 자, 물을 내려주시면서 사정없이 최선을 다해 쑤셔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와, 이 보십니까? 이 보이십니까? 야, 딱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최고입니다, 이거. 와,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 살림 꿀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도움 되었습니까? 괜찮은 정보들 있었다면 영상 저장해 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보시면서 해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날이 너무 덥죠? 외출하실 때 선크림 잊지 말고 꼭 바르고 나가셔서 시청자분 소중한 피부 꼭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자, 그럼 이상 지금까지 부산아빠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